우한 폐렴 공포 확산, 예, 증시 변동성이 확대되나 라는 주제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우한 폐렴으로 사망자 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예. 근데 사실 제가 생각할 땐 지금 이 현대국가에서 의학도 상당히 많이 발전이 됐는데 폐렴으로,
네.
폐렴, 음.
폐렴으로 사망이 된다라는 게 참 뭐 거의 삼백 명 가까이 중국에서 예, 정, 이 중국 전역으로 확산이 되고 있고 또 중국인이 한국에 들어오다가 한 명 또 이게 걸렸다고 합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자, 지금 뭐 중국에서 이 한한령이 해제가 되면서 중국 관광객들이 넘어오고 있는데 우리나라에도 금방 또 퍼지지 않을까 이런 좀 고민도 있는데 예.
음. 그렇죠. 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시장의 영향을 먼저 좀 살펴보고 그다음에 관련주가 대안이 될 수 있을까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면 좋을 것 같거든요.
네.
일단은 우리 감숙 대표님이 시장에 미치는 영향, 그러니까 이 우한 폐렴의 확산이 우리나라 증시에 악영향으로 작용할 수 있느냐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세요.
네. 음. 사실 이 우한 폐렴이라는 어, 재료가 우리 증시를 오늘 하방으로 끌어들였던 건 아니라고 봅니다.
네.
오히려 어제 오늘 주식시장의 흐름들이 단기적으로 오를 만큼 오른 자리에서 지금 볼린저 밴드 상단을 찍고, 사실 지금 지수 차트상으로 보시면 십칠 일 날 볼린저 밴드 상단을 돌파하고 난 이후에 음봉이 나오면서 조정을 받았었습니다.
음.
그래서 조정 나올 장에 사실 이 테마주가 움직인 거다.
음.
그리고 우한 폐렴이 갑자기 지금 불거진 게 아니고요. 처음에 이게 걸렸던 게 십구 년도, 이천십구 년도 십이월 십이일에 중국에서 어, 발생이 됐던 그런 어떤 질병이죠.
네.
어, 화난수산시장에서 근로자에게 이날 최초 감염이 됐었는데 우한 폐렴의 최초 발생지가 이 수백 명의 생명을 앗아갔던 사스 기억을 하실 거예요.
네.
사스와 마찬가지로 재래시장에서 발병이 됐었습니다.
네.
그래서 우한 수산물 시장에서 발생이 됐는데 십이일, 십이월 십이일, 지금 오늘이 이십일일이면 벌써 한 달이 지났습니다.
네.
물론 이제 어저께 같은 경우에 국내 우리나라에서도 홍콩, 삼십 대의 홍콩에서 들어온 홍콩 음, 시민이 뭐 이제 뭐 사스 이게 걸렸다, 폐렴에 걸렸다라는 진단이 나오면서 물론 이제 지금 분당병원에 분리가 됐고요.
음.
그리고 이제 지금은 안정을 찾아가고 있다라고 하는데 그게 이제 딱 맞물려서 움직였던 거지.
<clears throat>
제가 볼 때는 이 폐렴이 만약에 급변화되지 않았더라면 시장 조정 받을 때 정치 관련주 섹터라든지 아니면 그 외에 다른 섹터 이 테마주들이 움직일 타이밍이다. 왜? 여러분들이 테마가 움직이는 건 예전에 작년에 돼지열병 테마들이 움직일 때도 그렇고요.
음.
항상 시장이 안 좋을 때, 뭐 급락을 할 때라든지 아니면 고점에서 단기 조정을 받을 때 어떤 틈새 공략으로 비트코인 관련주, 그다음에 정치 관련 섹터, 그다음에 이런 어떤 테마주들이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우하, 이 폐렴 관련주, 신종 폐렴, 이 종목으로 인해서 시장이 영향을 받는 건 아니다. 오히려 시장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이 폐렴 관련주가 뜨게 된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요. 어, 우리 김영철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어제가 이제 미국 증시가 어, 마틴 음, 루터 킹 데이였었죠.
음. 마틴 루터 킹 데이. <laughs> 네.
예, 그래서 이제 휴장이었었기 때문에 국내 증시가 또 어, 마침 조정 구간에 필요한 어떤 흐름이었다라고 보여지고요.
어, 그런데 우리가 작년에도 이 가을에도 돼지열병주를 이 시간에 저희가 정주행에서 얘기는 했었지만 테마는 테마일 뿐이긴 합니다.
네.
다만 좀 다르게 볼 수 있는 건 이 폐렴 관련주 테마들은 예를 들어서 뭐 이 손소독제라든지 마스크, 기억나실 거예요.
네.
마스크가 정말 다 동이 나서 살 수가 없었었어요.
네. 네.
가격도 엄청 많이 오르고 매출도 많이 증가를 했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clears throat> 테마는 테마일 뿐이다. 하지만 테마 중에서 실적이 뒷받침된 테마는 그래도 괜찮다.
음. 네.
그래서 굳이 이런 장의 테마를 하고 싶다라면 정말 본격 실적이 뒷받침되는 그런 종목들을 하시는 게 좋을 듯하고 길게 보실 필요도 없고요.
네. 네.
실적이 뒷받침된다고 하더라도 제가 지나고 이렇게 보면 사실 뭐 생석회 관련주라든지 일본 불매운동 수혜주들 실적 뒷받침 됐죠.
네. 네. 네.
그러나 한계는 있습니다. 왜? 테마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그런 종목들도 지금 이렇게 핫하게 움직이지만 제가 분명히 볼 때 지수가 다시 안정을 찾고 간다라면 분명히 이 종목들도 이제 이 잊혀지.
잊혀지겠죠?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슬픈 건 뭐냐면 이 종목을 지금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매일매일마다 뭘 검색하시냐면 국내 폐렴 환자 발병 이슈 이것만 찾으실 거예요.
네. 음, 네. 네.
이게 얼마나 슬픈 현실이에요.
네.
그죠? 그래서 어 지금 예.
오히려 이제 관련주를 사다 보면은 국내 폐렴 환자가 발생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또 생기고.
우리 예전에 맨날 돼지열병 확산, 돼지열병 의심 그것만 검색했었잖아요.
네. 네.
아,
그러니까 그런 현상이 나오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뭐 그런 현상은 당연히 이제 안 좋은 현상이니까.
음,
네, 네, 네.
네.
음.
우리, 우리 최종호
그래서 영향은 아니다.
<laughs>
대표님께서 우리 감수 대표님 얘기하는데 이렇게 하고
네.
아, 왜요, 왜요?
되게 유심히 들으셨거든요.
네.
예.
전문가시니까. <laughs> 테마주의
<laughs>
<laughs> 아, 아닙니다.
전문가시니까 저도 궁금해서 좀 많이 들었습니다.
네. 우리 최종호 대표님은 이제 테마보다는 이제 섹터 쪽에 관심이 많으시고 그쪽에 대해서 이제 많이 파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폐렴 관련주에 대해서 질문을 이제 다른 분한테 넘기고 최종호 대표님한테는 이제 지금 현재 그 어느 정도는 이 테마가 좀 지금 이미 시장에 돌고 있기 때문에 주가 관련주들이 좀 급등세가 이미 나왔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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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의 그 투자 전략, 그러니까 이제 우한 폐렴주들에 대한 어떤 투자 전략을 어떻게 잡아가는 게 좋을까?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주십시오. 네.
먼저 제가 얼마 전에 일월 팔일 날, 그러니까 이란발 리스크가 있었을 때 제가 그때 장중 공부를 했었는데, 어, 오히려 저가 매수기로 삼으면서 오히려 저희 같은 경우 네 종목을 오히려 추천을 하면서 그때 저희가 매수 추천을 드렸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왜 그렇게 말씀드리냐면은 물- 물론 뭐 사스와 메르스랑 지금, 아, 지금 뭐 우한 폐렴과는 좀 다르겠지만은 뭐냐면은 시장에서 이런 리스크가 있었을 때 그 준비된 그림을 한번 좀 보여주시면 제가 화면에다 좀 띄워놨는데, 과거의 데이터를 보시면 사스 위기 때 분명히 저점을 찍고 주가가 다시 급반등이 돼서 올라갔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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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 한번 화면을 보겠습니다. 네. 네.
자, 그 두 번째 그림을 보시면 오른쪽 그림입니다.
네.
오른쪽 그림을 보면 메르스와 관련돼서 역시 주가가 바닥을 확실하게 찍고 바로 그냥 급반등돼서 올라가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시장에서 많은 시청자분들이 고민하시는 부분이 뭐냐면 어, 지금 들어가면은 관련주들이 수혜를 받을 수 있을까 고민을 하시는데 과거의 데이터를 보시면은 자, 사스보다 메르스의 조정 기간이 더 짧았다라는 것입니다.
네. 네.
이게 뭐냐면은 우리 독감 주사 맞죠?
네. 네.
자, 독감 주사 왜 맞죠?
독감 안 걸리기 위해서.
안 걸리긴 맞는데 걸려도 약하게 <laughs> 맞는 거겠죠?
네.
그러니까 약하게 오려고 맞는 거겠죠.
네, 네.
그래서 과거에는 사스는 우리가 경험해 보지 못한 불확실성이었다면 메르스는 이미 독감을 맞았기 때문에, 주사를 맞았기 때문에 덜 약하게 왔다라는 거예요.
네.
무슨 얘기냐면 우한 폐렴도 역시 마찬가지거든요. 우리가 지금 독감 주사를 이미 맞았고 과거의 데이터를 보니까 주가가 금발, 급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부분에서 우리가 만약에 여기와 관련주를 매수하신다, 우리 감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실적주 아니면은 조금 따라가시는 전략은 정말 조심스럽게 가시는 전략, 그리고 우리가 커트를 할 때 그러니까 손절 라인도 좀 타이트하게 잡으시는 전략이 좀 맞다라고 보고 있어서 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 이왕이면은 과거의 데이터를 봤을 때 최악의 순간을 지나가고 있을 때 자칫 매수하셨다가 고점에서 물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굉장히 좀 고민 많이 하시고 아니면은 실적주 중심으로 매매하시는 전략이 맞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그러니까 최종호 대표님이 하시는 말씀은 이제 이미 이제 급등이 나온 그 우한폐렴 관련주들을 접근하실 땐 상당히 조심을 하거나 아니면 차라리 시선을 그냥 섹터주로 변경을 해서 이럴 때일수록 오히려 우량주를 저가 매수하는 기회로 삼아라.
과거의 데이터가 그랬죠? 지금 보시면 <laughs> 데이터가 코스피가 그냥 급반등이 일어나고 있었으니까 오히려 저가 매수기가 아닌가, 이렇게 이란발 리스크도 저가 매수기였었죠.
네, 네. 과거, 과거 데이터도 그랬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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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보시는 전략이 맞을 것 같습니다.
나중에 저도 전략 물어봐 주세요.
네, 네.
네.
감수 대표님 지금 입이 간질간질 하신데 <laughs> 계속 얘기하고 싶으신데, 아, 먼저 뭐 아니, 김익철 대표님께 질문 먼저 하고 빨리 빨리 답변해 주세요.
네. 막 간질간질해 전략을 말씀드리고 싶어서. 김, 아니, 김영철 대표님 하시고. 네. 네.
<laughs> 얘기 들어봐야 네.
아, 네. <laughs>
그럼 김영철 대표님께는 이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그 예, 우한 폐렴이 이제 중국에서 발생이 된 거기 때문에 최근에 이제 뭐 시진핑 방한이나 이런 것도 예정돼 있기 때문에 또 한한령 해제. 그래서 중국주들이 사실 바닥권에서 상당히 강하게 치고 올라오지 않, 않았습니까? 일 단계적으로 이제 상승 구간이 나왔는데 여기서 이제 중국주를 조심해야 된다라는 의견들이 일각에서 있는 것 같아요. 뭐 어떤 데서는 아니다, 중국주랑 상관없다. 이게 어떻게 봐야 될까요, 우리 시청자분들이?
어, 일단은 뭐 그 이 이슈가 중국주의 뭐 직접적인 영향은 저는 크지는 않다라고 이제 좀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어, 단 중국주에 이제 크게 영향이 없기 때문에 그렇다면 중국주를 어떤 관점에서 바라봐야 되냐 이 부분들인데, 저는 중국 관련된 종목들을 그렇게 개인적으로는 뭐 여기서 추가 상승이 정말 강하게 뭐 한 번 더 뭐 빠른 시일 안에 어, 나오기에는 조금은 어렵다라고 이제 좀 보고 있거든요. 왜냐면은 작년에도 제 기억에는 연초에 그 시진핑 방한 또는 한한령 해제 관련된 기대감이 이제 작용을 하면서 중국 관련된 종목들이 한, 한 차례 이제 연초에 조금 움직임이 나타났다가 그 이후에 지속적으로 이제 좀 하락을 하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줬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움직임 부분들도 일정 부분 기대감이 먼저 좀 반영이 됐다라고 이제 좀 보고 있고요.
음.
실질적으로 중국 관련된 종목들이 저는 뭐 강하게 랠리를 하거나 아니면 투자의 관점으로 좀 접근을 해볼 수 있는 시점은 실질적으로 뭐 시진핑이나 아니면 국가 중국 쪽에서 이제 뭐 크게 이제 음, 탑건에 드는, 어, 인물이 방한을 한 이후에 저는 그때부터 직접적인 강한 랠리가 오히려 나올 가능성이 좀 높다.
음.
그래서 그 기간 동안에 중국 관련된 종목들이 기대감으로 오르는 거는 이미 이 앞에 좀 반영을 했고, 음, 사실 강한 상승세를 기대하는 건 실질적으로 정말로 시장에서 기대하는 것처럼 방한이나 아니면은 그 해제와 관련된 강력한 임팩트가 있는 그 이후에 사실 확인하고 들어가도 저는 랠리는 그 이후에 랠리가 더욱더 강하게 나올 수 있다라고 좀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시점보다는 그 이후 시점이 조금 더 낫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음. 네. 네. 그러니까 우한 폐렴 때문에 중국 관련주가 뭐 하락을 한다거나 영향을 받진 않지만 그냥 그게 아니더라도 중국 관련주는 오히려 시진핑 방한 이후, 그러니까 삼월 이후에 그때 오히려 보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다.
예. 예.
네.
확인하고 들어가도 랠리가 상당히 좀, 왜냐면은 이 전까지는 기대감으로 올랐었던 그런 부분들인데 시장에서 확인을 시켜줬고 방한 이후에는 정말로 그 숫자가 나올 수 있는 실적적인 부분들이 뒷받침될 것이다라는 기대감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때 랠리가 더욱더 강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우리 감은숙 대표님께 이제 빨리 질문을 좀 해드려야 되는데, 그 우리 또 이제 테마에 워낙에 또 강하세요, 감은숙 대표님이. 그래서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 제일 궁금하신 게 지금 우한폐렴 관련주 뭐 접근해도 되느냐, 이 전략, 그리고 만약에 접근하게 된다면 어떤 어떤 종목들이 지금 현재 접근 가능한 종목이냐, 여기까지 좀 말씀해 주시죠.
네, 제가 잘난 척을 좀 할게요.
네. 네.
네, <laughs> 어저께 사실 저희 방에서 제가 라이브 방송에 장중에 오공을 삼천구백오십 원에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laughs> 네. 네.
어, 잘난 척은 지금 했는데 하나 또 말씀드리면 삼천구백오십 원에 추천을 했는데 수익은 어, 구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 먹고 사천이백 한 몇십 원 정도에서 분봉상 매도 물량이 나와서 매도를 했습니다.
네. 네. 네.
근데 결국엔 상한가를 갔죠.
네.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회원들은 고마워하면서도 또 억울하기도 하겠죠.
아쉽죠. 예.
아쉽죠. 뭐냐, 뭘 말씀드리고 싶냐면, 그래서 제가 이제 회원들한테 얘기를 했습니다. 분명히 오공이 이렇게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아쉬운 마음에 파루가 됐든 진바이오텍이 됐든 뭘 됐든 분명히 손을 댔을 거다.
음.
제일바이오가 됐든.
음. 음.
그런데 결국엔 종가 부분에 좀 밀렸기 때문에 다 물렸을 거다. 나한테 지금 말은 못하고 물리신 분, 정말 근데 물어보니까 방에서 열 분 이상이 그렇게 물려 있어요.
음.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냐면 내일 반드시, 그러니까 오늘이죠.
네.
반드시 급등락이 나올 거니까 무조건 털어라. 수익이든 손실이든 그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네.
자, 전략을 드리고 싶은데 뭐냐면 폐렴 관련주들이 움직이긴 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나라에서 만약에 추가적으로 지금 세 명의 의심 환자가 있었는데 음성 반응이 나왔다라고는 하지만 이제 또 겨울철이기도 하고 나오게 되면 움직이긴 하는데 저는 이 종목, 이런 종목들은 제가 지금 말씀, 뭐 테마주의 이제 뭐 여신이다 이렇게들도 얘기하시는데요.
음. 네.
저 다 합니다. 테마주만 하는 잡주는 아니에요. 그런데 요는 지금 이 종목을 건드리고 싶다면 그냥 당일 당일 데이, 데이 매매로만.
네. 음. 그날 샀다 그날 파는 걸로만.
네, 더 다음날 아침까지 욕심을 가지고 홀딩을 절대 시키지 마라.
네. 음.
그냥 오히려 단타하시는 분들이나 데이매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테마주가 뛸 때 너무너무 재밌고 좋은 장이거든요.
네.
그럴 때를 즐기면서 대신 또 하나는 그날그날 터는 게 원칙. 그다음에 두 번째는 대장주만 건드려라.
음.
또는 대장주 플러스 이대장주.
네.
내가 대장주를 갖다가 선택할 만한 능력이 없다던가 대장주의 움직임을 보고 빠르게 매매를 못하겠다라면 어저께 같은 경우에 진원생명과학이 상한가에서 가서 제가 이대장주 오공을 만들, 말씀드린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게 이대장주를 노려도 좋다.
음.
대신 뭐 일 번, 이 번, 삼 번이 못 갔는데 사 번, 오 번, 육 번은 왜 못 갈까? 얘도 가겠지? 이걸 건드, 이런 건 하지 마시고요. 딱 일, 이 번만 건드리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하나는 네.
음. 그러면 한마디로 진원생명과학하고 오공 두, 두 개만 가지고 그 데이 trading 관점으로만 봐야 된다.
그렇죠. 데이 trading.
네.
그리고 만약 그게 아니더라도 정확하게 데이, 아니 그런데요.
음. 네.
제 한 가지 기억하셔야 될 건 테마주는 급등을 하게 되면 단기 과열권이나 되거든가 해서 또 이제 매매가 힘들어지고 경고 정보 들어가잖아요.
네. 네, 네. 네.
분명히 그러면 순환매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도 진원생명과학이랑 고려제약의 전일 상한가하고 급등했다가 오늘은 뭐가 움직였냐면 마스크들이 움직였어요.
네.
그래서 케이엠제약이 뽀로로 마스크 아이들 그 마크 있는 그 케이엠제약이 상한가를 가고 그리고 이제 오공이라든지 마스크 관련주들이 움직였었는데 분명히 순환매가 있습니다.
네. <clears throat> 음.
지금 진원생명이랑 오공을 건드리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네.
당일날 테마주 중에서 가장 많은 거래가 터지는 물량 종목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대장주입니다.
네.
그리고 그 다음에 거래량이 터지는 게 바로 이대장주니까 그렇게 공략을 하시면 좋겠고요. 어, 그래서 테마주는 결국에는 아마 우리 시청자님들 예전에 돼지열병, 뭐 일본 수혜주 매매하셨다가 단기적으로 반짝반짝해서 너무 막 짜릿하고 좋았겠지만 고점에서 진짜 물리신 분들은 몇 개월을 고생을 하면서 힘들었을 겁니다.
음.
그때를 생각하면 지금 절대 테마주를 장기로는 보시지 말라는 전략, 당일 당일 데이로만, 데이로만 보시라는 전략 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이제 뭐 고점에서 잘못 들어왔다가 테마 이제 싹 사그라들고 주가 떨어지면 그 다음부터 절대 안 올라오니까 웬만하면.
네, 삼, 사 개월, 뭐 육 개월.
네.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조심을 해야 되고, 결과적으로는 그 관련주들 전부 다 볼 필요는 없고 그 대장주와 이대장주, 그러니까 이제 이 일 등주와 이 등주까지만 보시되 무조건, 네, 무조건 데이 trading으로 대응을 해야 된다.
네. 거래량이 당일 터지는 종목들.
그럼 뭐 다음날 똑같은 걸 다시 산다고 하더라도 그날 팔았다가 다시 사야 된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이렇게 테마주 대응은 그렇게 하시는 게 가장 좋다고 하니까, 네, 우리 시청자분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우리 최종호 파트너님께서는 질문할 필요가 없을 것 같긴 한데 그 <laughs> 혹시 뭐, 뭐 이제 그, 예.
네. <laughs> 왜, 왜 저,
뭐 이제 우한 폐렴과 관련해 가지고 혹시 뭐 접근할 만한 종목이 있다 혹시 하시는 게 있으십니까?
네. 네, 네. 네. 요즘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요즘 마스크가 동난다고 얘기하죠.
네.
그래서 어, 마스크 관련주, 아까 말씀하신 거 오공이나 뭐 모나리자 같은 회사들, 그리고 요즘에 요즘에 아까 보니까 그 락스 관련돼서 그 백광산업이 좀 많이 좀 눈에 띄고 있던데, 그래서 지금 뭐 손, 손세정제나 뭐 이런 락스 관련주들이 앞으로 계속해서 뭐 청결, 뭐 개인 청결과 관련돼서 시장에서 수혜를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 위주로 한번 아, 보시는 전략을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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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clears throat> 백광소재는 지금 현재 차트를 보니까 전날 급등이 나왔다가 오늘은 또 다시 급락이 나면서 제자리에 딱 왔거든요. 그러면 단도직입적으로 좀 질문 드리면 백광산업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튀어오를 가능성이 있느냐, 뭐 이런 질문을 드린다면.
백광산.
백광산업.
일단은, 네, 일단은 뭐 조정이 일부 좀 나와야겠죠. 제가 차트 보시면은, 네, 그죠.
네, 근데 그대로 제자리에 내려왔어요. 지금 현재 주가를 보면.
네, 제대로 내려왔는데, 이게 테마라는 것이 한 번에 죽지는 않겠고요.
네.
제가 봤을 때 차트를 보시면 이 장대 양봉의 중간마디 정도 한 이천팔백 원 내외 쪽에서는 한 번은 스탑이 한번 걸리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돼서 이 정도까지 일단은 주가의 조정이 나올 때까지는 어, 잠깐 기다렸다가 뭐 단기적으로 뭐 접근하시는 전략이 맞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우리 그 김영철 파트너님도 혹시 네. 우한 폐렴 관련해가지고 테마주 혹시 보고 계시는 게 있는지, 만약 없으면 대안으로 어떤 걸 보면 좋을지.
예. 아, 일단은 뭐 한 종목 정도 본다라고 하면 저는 케이피엠테크가 좀 제일 낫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네. 케이피엠테크? 네.
예, 일단은 뭐 마스크 관련된 모멘텀이 있는 뭐 그런 부분들이다라고 이제 뭐 시장에 알려져 있는데, 어, 사실 이 우한 폐렴 관련된 이슈가 지나갔으면 좋겠고요. 개인적으로는 뭐 확진이 안 되고 국내에서도 이제 뭐 퍼지지 않는 게 어, 당연히 이제 좋은 그런 부분들이고, 어, 주식 관련된 뭐 부분들에서는 뭐 관련된 테마주는 어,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 이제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이 케이피엠테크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마스크 관련된 모멘텀이 있다 보니까 음, 이 폐렴 이슈가 아니더라도 삼월달, 사월달 들어가면 이제 뭐 황사 관련된 이슈, 미세먼지 관련된 이슈들이 이제 뭐 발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이슈가 아니어도 조정이 나오더라도 삼월달, 사월달 정도에는 한 번씩 튀어주는 그러한 부분들을 좀 보여주거든요.
음. 음.
사실 십일월 달에도 뭐 미세먼지 있을 때 한번 이제 튀었었던 부분들이 있고, 작년에 이제 일월달 이후에 이월달, 삼월달에도 그 관련된 움직임들로 한번 움직임이 좀 나왔었고, 그리고 이제 이천십팔 년도에도 한 삼월달, 사월달 정도에 뭐 슈팅이 한 번씩 나왔기 때문에 굳이 이 폐렴 관련된 이슈가 만약에 붙으면 같이 그 재료로서 움직일 수 있지만, 어, 그 재료가 안 붙더라도 어쨌든 그 seasonality가 있기 때문에 계절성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뭐 이월달, 삼월달 정도에 한번 튀어볼 수 있다.
음.
그래서, 어, 저는 뭐 다른 종목들보다는 조금 그 폐렴 이슈가 꺼지더라도 뭐 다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러한 재료가 있는 케이피엠테크가 제일 좀 무난하게 접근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네, 가장 이제 무난하게 접근할 수 있는 종목으로 케이피엠테크를 말씀해 주셨는데, 아무래도 이제 마스크 같은 경우에는 뭐, 뭐 이제는 일 년 내내 사계절 내내 사람들이 많이 쓰고 다니기 때문에요. 황사 때문에라도. 그래서 실적이 계속해서 좋아질 수 있다. 이런 관점에서 말씀해 주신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이제 그 테마의 움직임은 실적이랑은 무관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시청자분들은 좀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우리 감수 파트너님도 혹시 오공 말고 뭐 지금 접근 가능한 종목 중에 혹시 종목이 있으면 마지막으로.
네. 어, 접근 가능 종목도 그렇고요.
네.
한 가지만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백신 관련주가, 아니, 지금 이 폐렴 관련주가 많이 움직였잖아요. 팩트만 찝어드리면 일단 여러분들 이 기관지 치료제 관련주라든지 기침 관련주들은 걸려야지 복용을 하는 거예요.
음. 네.
그죠? 걸리지 않았는데 기침 걸릴까 봐 먼저 약을 먹. 그러나 마스크는 예방을 해야 되는 차원이죠. 손 소독제도 예방을 해야 되는 차원입니다.
네.
그러면 엄밀히 따진다면 이런 기침 관련주도보다는 마스크 관련주라든지 손 소독제 관련주들이 훨씬 더 수혜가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어, 진양제약이라는 회사는 호흡기 치료제를 만드는 회사이고요. 많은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파로는 손소독제 관련주고 고려제약은 기침 소화기계 관련주이고요. 그다음에 하이텍팜이 바로 폐렴 치료 주사용 항생제 관련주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백광산업은 말씀하셨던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소독제로 권고했던 이 차염소, 차염소산 소다를 만드는 그런 회사이고요.
음.
그래서 저는 제가 조금 있다가 종목 배틀 쌈 리부트에서 말씀드릴 종목이 있는데요. 마스크 관련 중에서 정말 안 올라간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여러분들이 종목을 보신다면 제가 지금 말씀드린 종목들이 사실은 팩트다. 그중에서도 기침 치료제보다는 오히려 마스크나 손소독제 예방 차원의 것들이 훨씬 더 실적이랑 매출, 실질적인 수혜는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마지막에 그 쌈 리부트에서 이 관련주를 오늘 가지고 왔다는 얘기죠.
네. 네네.
그러면 그걸로 일가를 하면 되겠네요.
네.
예, 이제 어, 감수 파트너님께서 말씀해 주신 종목은 이따가 쌈 종목에서 알려주시는 종목이 우한폐렴 관련주니까 시청자분들 관심 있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